손바닥 아래에서 올라오는 운명선이 중간에 끊어졌다 이어진 경우는요, 인생에서 큰 전환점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손금입니다. 안녕하세요. 고전의 한수-엄태범 티비입니다. 오늘 고전의 한수는 역전의 행운이 찾아오는 손금 탑 파이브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중간에 끊어졌다 이어진 운명선입니다. 손바닥 아래에서 올라오는 운명선이 중간에 끊어졌다 이어진 경우는요, 인생에서 큰 전환점을 경험하게 되는 그런 손금입니다. 끊어진 길이가 영 점 일 센티미터 정도면요, 장애 요인이나 문제가 생기는 것으로 봐야 합니다. 인생의 중대사인 결혼이나 직장, 이사, 이혼 등 환경이나 심경의 큰 변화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단절된 시기에 사고나 질병을 조심하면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따라서 유년법에 따라 그 시기를 보고 그 시기에 상당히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런 장애요인을 극복하면 새로운 인생의 전환기가 찾아옵니다. 따라서 과거의 시행착오를 거울 삼아서 한 단계 도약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둘째는요, 화성평원에서 출발해서 약지 아래인 태양구로 향하는 운명선입니다. 약지 바로 아래에 있는 태양구는 인기나 신뢰, 노력 등을 나타냅니다. 운명선이 손바닥 중앙에서 출발해 약지로 향하는 손금을 가진 사람은요, 남의 도움이나 부모의 도움 없이 스스로 집안을 일으켜 세우는 그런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초년에 위험한 고비를 넘기는 등 고생을 하지만 노년에는 부귀를 이루는 사람입니다. 인간관계에서도 결단력이 있어서 칼같이 맺고 끊고를 잘하는 사람입니다. 성격은 자신을 잘 표현하며 사교성이 좋아서 주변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간혹 끈기가 부족해서 마무리를 잘하지 못하는 경향도 있습니다. 따라서 인내를 가지고 끈기 있게 일을 마무리해야 됩니다. 결혼과 관련해서 이런 손금을 가지고 있으면요, 늦게 결혼하거나 결혼하지 않는 사람 중에서도 이런 손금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셋째는요, 생명선 끝부분에 붙어서 출발하는 운명선입니다. 생명선과 붙어서 출발하는 운명선은요, 건강한 체력을 바탕으로 인생의 시련을 극복하고 성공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은 용기와 강인함을 바탕으로 활동하면 활동할수록 재물이 쌓여 부자로 귀하게 산다 그랬습니다. 행운의 시기는 다소 천천히 오지만 꾸준히 말년운이 상승하여 노년에는 정신적으로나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행복하게 산다 그랬습니다. 또한 수상학에서는요, 이러한 손금을 가진 사람은 부모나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재산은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개인의 노력과 성실함으로 목표를 일구어서 결국 성공하는 사람이 된다 그랬습니다. 넷째는요, 화성평원에서 목성의 언덕으로 향하는 운명선입니다. 목성의 언덕은 둘째 손가락 아래의 살집으로 명예나 권력, 야망을 뜻합니다. 운명선이 화성평원에서 목성의 언덕으로 향하는 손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요, 초년과 중년에는 많은 고생을 합니다. 그러나 말년이 되면 역전의 행운의 기회가 찾아오게 됩니다. 따라서 이 기회를 잘 이용하여 명예와 권력을 거머쥐어서 부귀를 누리며 편안하게 노년을 보내게 됩니다. 마지막 다섯째, 여러 가닥의 재운선입니다. 재운선 가닥이 여러 가닥이면요, 감성이 풍부해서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아주 탁월한 사람입니다. 따라서 다른 사람으로부터 도움을 받기 쉽고 유력자의 지원을 받아서 성공하는 사람입니다. 또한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은요, 도전 정신이 왕성한 사람들에게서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손금입니다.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항상 실패에서 배우고 도전에서 더욱더 강해집니다. 자신의 실패를 인정하면서도 긍정적인 자세를 유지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이런 손금을 가진 사람은 더욱더 성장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늘 고전의 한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